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용호입니다. 과거 엔터 3사 중에서 어떻게 보면은 가장 좀 이제 그 부진했었던 에스엠이 1분기 깜짝 실적을 보여주면서 주가가 폭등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시가총액이 한 7천억 되었는데 어느새 이제 1조 4천억 이렇게 좀 되어가고 있네요. 이 에스엠 우리가 좀 앞으로 어떻게 봐야 할지 저의 개인적인 생각 말씀드리는 시간 갖도록 할게요. 먼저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은 저는 일단 단기적으로는 좀 이제 단기 고점에 가깝다. 이제 좀 현재 증권가에서는 6만원대 후반 얘기하던데, 저는 이제 그 6만원 초반? 하여튼 요 정도 지금 가격대 부근, 네, 요 정도가 좀 이제 단기 고점일 확률이 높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후로는 조정기를 거친 이후로는 추이를 좀 봐야겠다. 하지만 좀 이제 길게 보면 좋다, 나쁘지 않다, 괜찮다. 네, 요렇게 그 단기적인 관점으로는 좀 이제 안타깝지만 좀 보수적으로 보고 있고요. 그리고 좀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그래도 중장기적으로는 괜찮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왜 그렇게 생각을 하는지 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우리가 엔터주 하면은 코로나하고 좀 이제 떼놓을 수가 없습니다. 엔터주 콘서트가 굉장히 중요했습니다. 네. 그런데 이제 그 코로나로 인해서 콘서트를 못하죠. 그럼 피해입니다. 피해. 그런데 이게 그 뭐 메타버스라든지 아니면은 뭐 이렇게 온라인 뭐 플랫폼, 뭐 그 하이브 거 그런 것도 있고 에스엠도 하고 있고요. 제이와이피도 한다 그러고 네이버, 하이브, 뭐 에스엠, 제이와이피 뭐 많은 이런 회사들이 이런 플랫폼들을 만들어서 팬들과 직접 소통을 합니다. 그리고 음반이 엄청나게, 네, 이렇게 기존에, 그리고 또 이제 온라인 콘서트, 이거 비티에스가 얼마 전에 온라인 콘서트 해가지고 엄청난 매출을 뭐 몇백억, 이틀 만에 매출액이 뭐 몇백억이었다고 합니다. 기존의 콘서트 같은 경우는 물리적인 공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기존의 콘서트는 물리 공간, 인원이라든지 아니면 비용이라든지 여러 가지 그런 이제 인원 제한이 있죠. 뭐 무제한으로 들어올 수는 없잖아요. 그리고 이제 비용이 많이 들죠. 여러 가지 이제 그 시간과 비용이 많이 드는데 이 온라인 콘서트를 함으로 인해서 인원 제한이 없습니다. 그리고 공간 제한도 없습니다. 이 한국에서 콘서트 하는데 해외에서 보러 오는 사람도 있겠죠. 그런데 이제 많지는 않겠죠. 해외에서 오기가 제한, 인원수도 제한되고 어떤 공간에서 또 제한이 되고, 근데 이제 이 온라인으로 하면은 인원수도 제한이 없고, 그리고 물론 가격은 좀 싸죠. 그 대신 이제 매출의 어떤 그 가격은 싸지는 대신 판매할 수 있는 수량이 상상도 할 수 없을 정도로 늘어나겠죠. 인원수도 제한이 없고 공간도 제한이 없고 전 세계 어디서든지 볼 수가 있습니다. 시간에 대한 어떤 제한도 없고 제약이 없는 게 너무 비용도 적게 들고 장점이 너무나 많습니다. 네. 코로나 피해 준 줄 알았더니 뚜껑을 열어보니 오히려 도와줬다. 네. 2020년은 좀 한 해 좀 힘드는 그런 시기도 있었을 것 같아요. 굉장히 빠르게 이제 극복을 한 거죠. 네, 그런 이제 과도기를 거쳐서 올해는 이렇게 자리를 잡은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에스엠이 정말 우리 그 증권가에서는 예상하지 못한, 상상도 못할 매출이 이번 1분기 때 나왔습니다. 그러면서 주가가 폭등을 했습니다. 에스엠. 우리 회원님들 다들 아시다시피 이게 실적을 보시면요, 이게 1분기 영업이익이 이 150억이 넘게 나왔습니다. 154억이. 이게 엔터사들 중에서는 정말 엄청난 겁니다. 애초에 시장 컨센보다 5배 이상이 나온 거예요. 엄청난 거죠. 네. 이렇게 좀 이제 실적이 여러 가지 그런 요소들이 인해서 실적이 잘 나왔고요. 그리고 좀 이제 아무래도 우리나라에서 놓쳤다고 할까요? NCT라는 가수가 해외에서 인기가 정말 많다고 합니다. 지금 우리나라로 치면은 BTS 다음인 것 같아요. 앨범 판매량도 어마어마합니다. 앨범이 많이 팔렸어요. 에스엠이. 이런 식으로 이렇게 계산해보니까, 야, 이거 이러다가 이런 추세로 간다라면은 2021년 영업이익 600억이 넘겠는데? 이러면서 예상한 것보다 실적이 너무 좋은데? 그러면서 지금 목표 주가가 엄청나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주가는 2배 이상 단숨에 뛴 거죠. 여기에 더불어서 그것도 있었죠. 에스엠이 인수설이 있었습니다. 네. 근데 그게 뭐 네이버인지 카카오인지 알 수는 없지만은 에스엠 측에서 공식적으로 지금 현재 이게 뭐 지분이 일부 지분인지 아니면은 회사 전체 통으로 넘기는 건지 뭐 그런 것도 알려지지 않았고요. 회사에서는 지분 매각에 대해서 현재 좀 의논을 뭐 이렇게 논의를 하고 있으나 확정된 것은 없다라고 공식적으로 입장을 발표했어요. 그러면서 좀 이제 뭐 이러다 카카오 자회사가 되나, 카카오가 인수하면서 서로 시너지가 나는 거 아닌가라는 그런 좀 이제 기대감이 있었는데, 현재로서는 이제 그런 기대감은 좀 사그라졌고요. 여러 가지 그런 호재가 너무 많아서 주가가 2배 올랐음에도 불구하고 크게 이상하지는 않은 그런 상황입니다. 자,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 어떤 그 value적인 측면에 있어서는, 그리고 어떤 그 현재 추세면에 있어서는 현재 가격대 시총 뭐 1조 4천억 정도, 주가 5만원 후반대에서 6만원 초반대 정도, 요 정도 가격대가 뭐 그렇게 무리가 되는 가격은 아니다라고 봅니다만은, 우리가 주식에서 빼놓을 수 없는 부분이 있죠. 바로 이제 기술적 분석입니다. 단기에 좀 너무 많이 올랐습니다. 단기에 너무 많이 올랐다 보니까 이게 주가가 단기에 쫙 올르니까 2만원, 3만원대에 가지고 있었던 이 물량들의 주주들이, 야, 이거 단기에 생각지도 못했는데 뭐 50%, 100% 수익이 났네. 일단은 팔자. 매도, 팔자. 수익 실현 물량이 계속해서 많이 나왔습니다. 상승할 때마다 나왔습니다. 예, 그러다가 이따 이제 어제 에스엠에서 뭘 좀 했죠. 행사를 했죠. 그러면서 뭐 조금 더 이제 좀 이슈를 받았었는데, 그러면서 어제도 좀 강하게 상승을 한 부분이 있는데, 여러 가지를 이제 뭐 비전인도 좋고 뭐 다 좋은데, 지금 우리가 예상하고 있는 실적, 2021년의 실적은 이런 것들이 다 잘 됐다라는 그런 가정하에 하는 거겠죠. 예. 여기서 뭐 더 잘 되면 좋겠지만은, 그러면 지금 계속해서 이 차익 실현이 나오고 있는데, 이게 상승을 하면 할수록 부담이 될 겁니다. 네, 상승을 하면 할수록 이 상승세에 대한 매도 물량이 부담이 되어서 여기서 제가 뭐 이제 크게 떨어진다 이런 뜻이 아니라, 들어갈 가능성은 크진 않습니다. 워낙 그 지금 실적이 실체가 워낙 받쳐주기 때문에 주가가 크게 하락할 것 같지는 않지만은 조정은 나올 수가 있는 시기입니다. 단순하게 수급 문제로, 예, 뭐 다른 문제가 있다기보다는 수급 문제로. 그리고 이 엔터주들이 지금 나름대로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게 언제든지 또 조정에 나올 수도 있는 지금 시장 순환매, 예, 시장 분위기가 순환매 되고 있는 그런 시기이기 때문에 지금 막 신나게 상승을 할 때는 뭐 신나게 상승했겠지만은 한번 조정이 시작되고 가격 조정 이후에 기간 조정 이런 식으로 옆으로 횡보를 한두 달만 하더라도 사람들의 기억 속에서는 좀 다소 잊혀지게 될 겁니다. 그러면 이제 고점에서 사신 분들은 좀 이제 물려버린 게 되는 거죠. 그러면 서로 이제 지치게 되는 겁니다. 자, 지금 우리가 불과 한 달 전 예, 5월 말까지만 하더라도 흠슬라라 그래가지고 우리가 평소에 잘 관심도 있지 않았던 HMM, 이 HMM의 주가의 폭등을 보면서 와, 이거 어디가 끝일까, 정말 끝없이 상승하는구나. 그러면서 이제 증권사들도 많은 어떤 그런 긍정적인 리포트 내놓고, 물론 막판에 후에는 좀 이제 좀 보수적인 리포트 내놓긴 했는데, 그런 식으로 이제 이게 상승이 끝도 없이 갈 거라 생각을 했는데 결국에는 차익 실현에 이기지 못하고 조정이 나와서 한 달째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을 같이 받고 있습니다. 요즘에 HMM 말하시는 분 제가 별로 못 본 것 같아요. 불과 한 달 전에만 하더라도, 한 달 전까지만 하더라도 시장에서는 HMM 얘기밖에 안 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HMM이 주가가 뭐 열 몇 배 올랐다고 해서, 이렇게 올랐다고 해서 이렇게 떨어졌나요? 그건 아니죠. 애초에 상승한 이유가 지금 해운업 호조로 인해서 실적이 너무나 좋기 때문에 여러가지 뭐 이제 그 뭐 매각 이슈도 있긴 합니다만은 비슷하네요. 이슈가 실적이 워낙 좋기 때문에 실적이 뒷받침을 해주는 그런 조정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실 이 여기서 매수하신 분들은 5만원이나 4만원이나 어차피 엄청나게 큰 수익인 것은 마찬가지고, 워낙 여유가 있으니까 뭐 몇 달 더 기다려도 상관이 없어, 이렇게 생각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차피 지금 실적이 너무 좋기 때문에 주가가 크게 하락할 거라는 생각은 안 하겠죠. 뭐 4만원 정도만 지키면 된다라고 제가 4만원 라인 그어놨죠. 근데 4만원 깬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그렇게 생각이 이제 드실 것 같은데, 물론 뭐 중간에 회사에 안 좋은 일이 생기거나 그러면 안 되겠죠. 근데 지루하잖아요. 신규분도 5만원에 들어가신 분들은 이 좋은 회사에도 손실을 보는 겁니다. 에스엠도 마찬가지입니다. 에스엠뿐만 아니라 많은 그런 주식들이 상승을 할 때 고가에 내가 비싸게 사서 여기서 더 상승을 하는 것을 먹어보겠다, 이런 식의 매매는 상승 초입에는 좀 해볼 만한 베팅인데, 지금처럼 뭐 한두 달 이상 주가가 2배 이상 상승을 한 시점에서는 좀 다소 위험하고 리스크가 크다. 기술적 분석으로 봤을 때, 수급 면에서 그리고 기술적으로 봤을 때는 우리가 조정을 좀 예상을 해볼 필요가 있다. 하지만 중장기적으로는 에스엠이 계속해서 현재 보여줬고 그리고 말을 하고 있는 비전대로 간다라면은 실적은 계속해서 개선이 될 거고 회사도 성장을 할 거기 때문에 에스엠 같은 경우는 뭐 내부적인 이슈가 좀 있잖아요. 그런 것도 좀 이제 해소를 하고 자회사들도 하나 묶었더라고요. 하나로 뭐 경영 효율화도 하고, 그러면 내실을 더 쌓는다면은 실적이 받쳐주고 성장을 하는데 주가는 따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 관점으로 보시면은 저는 이제 중장기적으로는 좀 나쁘지 않다. 다만 우리가 이런 경우 매수를 해야 한다라면은 조정기, 아무도 관심을 갖지 않을 때, 이럴 때 봐야 한다. 네, 저가 매수하신 분들이 아니라면은, 이런 저가에서 매수하신 분들이 아니라면은 우리가 좀 그런 식으로 봐야 한다. 네, 이렇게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고하셔서 대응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회원님들, 저는 무료 카톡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영상 하단에 있는 링크 혹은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시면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카톡방으로 입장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해당 무료 카톡방은 100% 무료로 운영되고 있으니 궁금하신 분들은 입장하셔서 앞으로 저와 함께 건전하고 건강한 주식 투자 이어나가시고요. 카톡방 상단에 있는 공지사항을 꼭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럼 이것으로 오늘 영상 마치고요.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